안녕하세요. 신세계 공인중개사 이상욱 소장입니다. 오늘은 창녕 우포늪 근처에 있는 전원주택을 하나 소개합니다. 이 집을 소개하기 전에 여러분들도 잘 아시는 우포늪에 대하여 잠시 설명드리고자 합니다. 창녕군 이방면, 유어면, 대한면 일원에 소재한 우포늪은 낙동강 지류인 토평천 유역에 1억 4천만 년 전 한반도가 생성될 시기에 만들어졌습니다. 국내 최대 규모의 자연 내륙 습지로서 480여 종의 식물, 62종의 조류, 28종의 어류, 55종의 곤충류가 서식하고 있는 자연 생태계의 보고이며 경관이 탁월한 심미적 가치를 지니고 있는 생물지리적, 생태학적, 경관적 가치가 큰 곳이라 하겠습니다. 때문에 람사르 협약에 의해 보호받는 대표적인 습지이며 우리나라에 얼마 안 되는 유네스코 세계자연유산 후보이기도 합니다. 이 주위에는 경상남도 기념물 제250호 창녕 밀양박씨 박부묘가 이방면에 자리하고 있으며 우포늪 당감 캠핑장이 600m 거리에 있고 또한 산토끼 놀이동산이 약 2km에 떨어져 있어 3분이면 갈 수 있습니다. 또한 대구와의 접근성이 좋아 입지 조건도 우수하다고 하겠습니다. 자, 이 집의 마당을 보고 계신데요. 정원에는 지금 놀이시설이 놓여 있고요. 아주 평안하게 이 집 주인분도 나무 식물을 굉장히 좋아하는 것 같습니다. 주위 곳곳에 정원에 나무를 심어놔서 아주 풍광이 화려합니다. 자, 지금 집 밖에 있는 지금 창고를 보고 계십니다. 예, 지붕이 쳐져 있고요. 좀 많은 물건들이 있습니다. 농기구도 놓여 있고, 그리고 가정생활에 필요한 것도 많이 놓여 있습니다. 이곳은 주인분이 직접 꾸며가지고 마당도 그렇고 정말 예쁜 모습입니다. 장독대가 놓여 있군요. 그리고 저기 주차할 수 있는 공간도 있고요. 또 마당에는 큰 트럭이 하나 놓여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는 한 대 이상 주차가 가능하겠습니다. 자, 지금 예, 저번에 닭을 키웠는지 닭장 같은 게 하나 있군요. 연통도 하나 있고, 저기 고구마 같은 겨울에 고구마 구워 먹기는 참 적당하겠습니다.
시골에 사시면서 참 전원생활 하기에 정말 딱인 곳 아니겠습니까? 자, 그리고요. 자, 이곳은 마당도 아주 넓은 편입니다. 마당이 한 161평 정도 돼서 아주 넓습니다. 자, 지금 데크를 보고 계십니다. 데크도 예쁘게 되어 있죠. 하이샤시로 아주 샤시를 꾸며놨고요. 주위 곳곳이 성물과 참 아기자기하게 모든 물건을 정비해 놓았군요. 자, 지금 마당, 집안에서 마당을 보시니까 어떻습니까? 제법 널찍하고 주위 풍광도 좋죠. 그리고 주위가 산으로 둘러싸여서 정말 공기도 좋습니다. 자, 지금 이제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자, 안에 들어오시면서 지금 이제 화장실도 보이고 큰 방도 보입니다. 자, 여러분께서 지금 보시면 되겠고요. 지금 이제 그러면은 이 집의 개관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소재지는 경남 창녕군 이방면 석리에 있고요. 면적은 토지가 534제곱 161평입니다. 건물은 연면적 109.35제곱 33평이고요. 가격은 2억 1천만 원입니다. 거래 형태는 매매고요. 중개 대상물 종류는 단독주택입니다. 여기 층수는 2층이고 입주 가능일은 잔금은 즉시 되겠습니다. 방수 및 욕실수는 1층 방 둘, 화장실 하나, 2층 방 하나. 사용 승인일은 2016년 10월 5일. 구조는 경량철골 구조입니다. 주차 대수는 한 대 이상 가능하고요. 관리비는 없습니다. 방향은 거실에서 남동향입니다. 사무실은 남지역 동포해길 4-1 신세계 공인중개사 소장 이상옥입니다. 저희 사무실 등록번호는 가4326-395, 전화번호는 010-5276-7852입니다. 네, 지금 거실을 보고 계십니다. 거실에도 아기자기하게 지금 꾸며놨군요. 네, 이 집 주인분은 참 아기자기하게 꾸미는 걸 좋아하시는 모양입니다. 지금 거실 안에 있는 다용도실입니다. 다용도실에 큰 냉장고 2개 정도 들어갈 정도고 세탁기도 하나 정도 들어가니까 아주, 아주 넓습니다. 아주 공간이 넓은 다용도실이 되겠습니다.
네, 그리고 안쪽에도 물건을 또 재놓을 수 있는 창고 같은 개념의 다용도실이군요. 어떻습니까? 지금 뭐 온 집안이 좀 오밀조밀하게 잘 꾸며놨습니다. 이 집은 바깥 정원의 식물과 그리고 주인 자신이 꾸민 정원 텃밭과 그리고 지금 안에 좀 보시다시피 지금 부엌 살림은 좀 어지럽게 좀 되어 있군요. 그러나 이 살림들도 조금 정리하면 좀 깔끔하게 되겠습니다. 이 주인분도 지금 술을 좋아하신 술 같은 종류가 많습니다. 자, 지금 2층으로 올라갑니다. 예, 2층에 올라가다 보면 지금 술 종류 뭐가 많이 좀 담긴 술이 담금주가 좀 많군요. 그리고 밖을 내다보는 저 창틀도 예쁘죠. 자, 지금 2층에 있는 방입니다. 2층 방은 막 그냥 뭐 특이한 점은 없고요. 열풍기가 달려있고 겨울에 따뜻하겠습니다. 자, 간이 침대가 하나 놓여 있군요. 뭐 2층은 뭐 그다지 크게 볼 건 없지만, 자, 바깥 모습입니다. 자, 어떻습니까? 이 방면이 어떻습니까, 여러분? 사시고 싶은 생각 안 드십니까?